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타는 남자의 박팀장입니다. 오늘 바로 준비한 차량 BMW 뭘 것 같아요? 느낌은 약간 5 시리즈 느낌도 나고 이제 3 시리즈 느낌도 나긴 하겠죠. 이제 근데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모르시는 분이 더 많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차량은 바로 그란투리스모, 바로 3GT 차량입니다. 그란투리스모 이제 고성능을 발휘하는 이제 투어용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극한 상황에서 극한 환경에서 주행에 맞춰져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내구성 부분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000만 원대에서 인기가 많은 바로 3GT 차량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관리하기 조금 편리한 다크 그레이 색상, 이제 회색깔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렇지만 안에 탔을 때는 굉장히 화려한 브라운 시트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이 차량에 대한 스펙 말씀드리면 2017년식의 2018년형 주행거리 12만 9천 킬로를 탄 BMW 3GT 320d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리어 스포일러까지 달려있어서 굉장히 좀 스포티한 느낌을 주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에 단순 교환이랑 판금 이력만 있는 차량입니다. 그 부분 이외에는 정말 누유누수도 전혀 없는 차량, 관리가 잘 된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은 얼마냐? 가격은 1,599만원, 1,600만원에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 차량에 대해서 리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 거고요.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대표 번호로 빨리 연락 주시면은 이 차량에 대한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전면부부터 한번 볼게요. 전면부부터 보시면 BMW의 상징 바로 엔젤 라이트가 정말 멋들어지게 나와 있습니다. 좀 약간 웅장한 남성미를 조금 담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3GT 차량이 굉장히 인기가 많고요. 그 다음에 럭셔리 차량이다 보니까 앞에 보시면 이렇게 사이드 카메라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휠 컨디션 당연히 좋고요. 앞에 타이어 트레드 대략 7, 80% 정도가 남아있고, 옆에 도장면 상태 한번 보시면은 정말 반짝반짝합니다. 정말 그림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뒤에 휠 컨디션도 보시면 휠 컨디션 굉장히 좋고, 뒤에 타이어 트레드는 대략 한 70% 정도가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뒤에도 보시면 뒤 대로등 상태 어디 스톤 칩 나는 부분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렇게 트렁크 열었을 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요. 벤츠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전동 트렁크 거의 빠져 있거든요. 근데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고, 트렁크 공간 보시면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넓고, 요거를 이렇게 제꼈을 때 이렇게 폴딩, 6대4 폴딩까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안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서 자잘구리한 이제 공구 같은 거를 넣기에는 굉장히 용이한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시 한번 전동 트렁크 닫았을 때 이상 소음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이렇게 닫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2열로 보시면은 아우 정말 이쁘죠. 이렇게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시트 상태 한번 보시면 시트 상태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2열의 열선, 에어컨 송풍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다는 거 한번 더 강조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앞열 옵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면요. 아, 확실히 여기 이쁘죠? 여기 필러가 없어요. 확실히 이제 조금 열었을 때 굉장히 좀 스포티한 느낌을 확실히 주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하만 카돈 스피커에 여기 리어 스포일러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열었을 때 버튼을 이렇게 눌렀을 때 리어 스포일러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downsizing을 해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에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차선 이탈 센서라든지 차선 유지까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당연히 오토 라이트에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 굉장히 깨끗하게 이렇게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계기판 상태 현 주행거리 약 12만 9천 킬로를 탔고요. 앞에 전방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가 있어요. 시트 상태 굉장히 깨끗하게 이렇게 유지해주고 있고, 지금 너무 더워서 요거까지만 열어볼게요. 아, 너무 더워요 밖에 진짜. 이제 뭐 열었을 때 가드에 이상 소음 나는 부분, 천이 우는 부분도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둘, 셋, 썬루프 열었을 때 개방감 한번 보시면은 개방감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모터의 이상 반응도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넣었을 때 화질 한번 보시면 백화 현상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유지해주고 있고, 카메라 버튼 이렇게 있어요. 카메라 버튼 이렇게 누르면은 전방 사각지대를 카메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좁은 구역을 갈 때 이렇게 카메라 버튼 이렇게 누르고 간다라고 하면은 확실히 좋은 옵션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버튼이 까지는 부분 전혀 없고, 양쪽으로 열선, 그 다음에 에어컨 당연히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라든지 카메라 버튼, 주차 파킹 센서, 그 다음에 de-ice jog 셔틀, 그 다음에 옆에 동승석도 시트 상태 한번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게 이렇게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고차 타는 남자에서 연비적으로 굉장히 좋은 차량, 바로 BMW 320d 3인 GT 차량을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정말 이제 장거리 운행이 조금 많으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용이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장거리 여행을 또 많이 가시는 분들 패밀리 카로 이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차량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 차량에 대해서 스펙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2017년식의 2018년형 주행거리 12만 9천 킬로를 탄 BMW 3GT 320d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뒤에 리어 스포일러랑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어서 개방감 관련해서 그 다음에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좀 스포티한 느낌을 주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타이어 트레이드 대략 7, 80% 정도가 남아있고, 그리고 누유누수 전혀 없고 교환 이력이랑 판금 이력만 있는 부분, 그 부분만 한번 꼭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량 가격이 얼마냐? 1,599만 원 수수료 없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더욱더 열심히 하고 더욱더 좋은 차량 많이 소개시켜드리는 중고차 타는 남자의 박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